근데 르브론 제임스가 저는 직접 던질 줄 알았어요.
아, 음, 8득점이었는데.
킥 아웃을 하더라고요. 사실 못 넣었어도 연장이란 말이에요.
근데 저는 오늘 그 패스는 그냥 르브론 농구 IQ 그냥 약간 집약체 같은 느낌이었어요.
네.
그러니까 탄 돌린다고 욕먹던 르브론의 모습이에요.
네.
욕하라는 게 아니라 르브론의 원래 농구 철학이란 얘기죠.
네. 철학이고 패스의 완성도가 거의 완벽했어요.
음,
사실 이게 리브스에 대한 더블 팀을 갑자기 왔기 때문에 예상하기 좀 힘들었을 텐데 거의 약속이나 한 듯이 패턴 플레이처럼 뭔가 완성도 있게 떨어져서 그냥 완벽했던 것 같아요.
그렇지.
예, 진짜.
결국 1297경기에서 더블 디짓이 끝났어요.
음.
네.
이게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82경기를 풀로 출전하면서 두 자릿수 득점을 15년을 해야
어,
음.
되는 거거든요.
그러니까 마지막으로 그 두 자릿수 못한 게 2007년 1월이었다고 하더라고요.
예.
1월 5일? 그때가 이제 막 현지에서
6살, 7살.
저 그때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
예. <laughs>
유치원 다니고 있었어요.
<laughs> 아, 진짜네. 저 고3 올라갈 때.
오,
진짜?
예, 새삼 약간 거리감이 느껴지네요.
나 울산에서 방송할 때예요.
아, 진짜요? 아,
어.
예.
울산, 아, 방송, 예, 울산에서 방송하실 때고.
UBC 울산 방송에서 MC 볼 때거든요. 예.
그러니까 그때가 쿠퍼 플래그가 태어난 지 오래되지 않았을 때일걸요? 아마? 대단한 완성도와 대단한 패스였어요.
딱 르브론답게 기록을 깬 것 같아서 오히려 근데 그렇게 깨진 게 더 잘 깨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.
그쵸.
네.
아니, 역사상 가장 멋있는, 예, 기록 깨짐 아니에요?
기록 깨짐. <laughs> 그러니까요.
예, 기록 실패 아니에요? 진짜, 진짜 멋있었어요. 버저비터 3점으로 어시스트로 기록을 깨다니.
근데 그거 가지고 아까 희천 씨랑도 얘기했는데 그거 가지고도 욕하는 사람들이 있긴 하더라고요.
네, 뭐 르브론 정도
<laughs>
아,
되면은 뭘 해도 욕을 먹었을 겁니다.
그치.
거기서 들어가서 만약 레이업을 성공시켰어도 아 오픈 찬스인 하치무라를 안
이제
그래.
주고
하치무라
찌질아.
굳이 굳이
<laughs>
스텝 패딩 안에 또 저거 뭐 그랬을 거고.
들어가서 네.
네, 좋습니다.
맞아요.